자, 안녕하십니까. 남자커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집에서 간단하게 콜드브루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콜드브루라는 거는 집에서 만들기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원두만 있으면은 바로 만들 수 있어요. 그 누구나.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준비한 원두는 핸드 드립보다는 조금 더 가늘게 갈고 에스프레소보다는 조금 더 굵게 간, 핸드 드립과 에스프레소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콜드브루를 할 때는 이 분쇄도도 중요하지만은 비율이 중요합니다. 이 물하고 원두의 비율, 몇 대 몇으로 하느냐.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1대5, 1대10, 1대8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비율이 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연해지는 거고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진해질 겁니다. 근데 너무 진하게 한다거나 하면은 먹기가 힘들겠죠. 너무 잡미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너무 연하게 하면은 물 같습니다. 그냥 차같이 돼요. 줄줄줄 마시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콜드브루를 내릴 때 우유에 넣어서 라떼용으로 만들어 먹을 건지 아니면 완전 원액처럼 만들어서 물에 타 먹고 우유에 타 먹고 할 건지 이런 걸 생각하셔 비율을 잡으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액처럼 진하게 만들어서 물에 타 먹든 우유에 타 먹든 하는 스타일을 선호하기 때문에 1대 5를 선호합니다. 비율을. 그래서 지금 이 원두를 60g을 넣을 겁니다. 그리고 물은 300ml를 넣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어 가지고 시간을 좀 숙성을 시켜서 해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요걸 넣어서 12시간을 숙성을 시킬 겁니다. 좀 더 진한 맛을 원하시면 13시간, 14시간 한번 여러 가지로 테스트 해보세요. 해보시면서 자기의 맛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근데 너무 짧게 하거나 너무 길게 하거나 하면은 맛이 너무 연하거나 너무 진하게 됩니다. 그거를 해보시면서 자기만의 방법을 터득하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1대 5로 12시간을 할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부어볼게요. 자, 일단 원두 먼저 넣어 줄 겁니다. 여기 통 안에다가, 통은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울에다가 0점을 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0g, 원두는 지금 60g이고 물은 300g이 들어갈 겁니다. 300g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잘 한번 섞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냉장고에 보관을 해서 한 12시간 뒤에 빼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제 12시간이 지나서 요 콜드브루를 냉장고에서 꺼내왔습니다. 확 섞여 있는데요. 이거 한번 잘 흔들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흔들어서 섞어주시고 이 찌꺼기를 걸러줘야 되겠죠. 이 찌꺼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하리오 드리퍼로 걸러줄 겁니다. 일단 이 dripper에 하리오가 없으면 뭐 칼리타든 뭐든 상관없어요. 다만 이 하리오는 조금 물 빠짐이 좋은 dripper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쓰는데 이게 없으면 딴 거를 쓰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필터를 넣고, 드립할 때는 우리가 이 종이 필터를 린스도 하고 하는데 저는 오늘 콜드브루기 때문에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밑에 받칠 용기인데 사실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컵을 하셔도 되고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가지고 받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요놈을 부으면은 찌꺼기는 필터에 남고 액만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콜드브루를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콜드브루 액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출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끝난 거 이거는 그냥 버리시면 되거든요. 옆에다가 놔두고 이제 이 원액, 향 좋네요. 자, 그럼 이 원액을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좀 진합니다. 바로 먹기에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물에 타 먹든 우유에 타 먹든 하시면 되는데 저는 우유에 만들어서 콜드브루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콜드브루부터 붓고 우유를 부어주겠습니다. 자, 그럼 콜드브루 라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하네요. 맛있습니다. 향도 있고. 그럼 오늘 이렇게 콜드브루를 집에서 만드는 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코 정답은 없어요. 커피는 정답은 없습니다. 내 취향에 맞게 비율을 조절하시면 돼요. 좀 진하게 해도 되고 연하게 해도 되고 우유를 더 타먹어도 되고 물을 더 타먹어도 되고, 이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입맛에 맞게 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는 것도 좋지만은 요거 말고 다른 방법들도 한번 자기 스타일대로 조절해 보시면 자기 입에 맞는 커피를 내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빠이빠이!